자, 연정 씨 무슨 노래?
네네. 이번에는 우리 작곡가 쌤 계시고 옆에 우리 작사가 쌤이 계십니다.
음.
<laughs> 지금 최근에 또 따끈따끈한 아 뜨거운 신곡이 나왔습니다.
와,
물음 없이 가는 길이라고.
와, 이 노래를 아십니까?
아, 예,
이 노래 LP에 없는데 아직까지.
네네.
아직 없네.
네, 제가 또 거금을 투자했.
아니, LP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업그레이드를 안
음.
자, 연정이가 거금을 투자해서 다운을 받았습니다.
시켰는데. 예, LP에는 들어가 있습니다.
MR을.
예, 알마를.
<laughs>
MR을.
예, 예,
아니, 이 노래를 또 이렇게
MR을.
예.
저는 너무 고마운 게 이 노래를 벌써 배웠다는 게 저는 너무
아이고.
네.
고마워요. 아.
아, 진짜 이 노래 쉽지 않는데.
네, 이 노래도요.
예, 예.
참 흐름 자체가 어디로 튈지 모르는 곡이 잘 들으셔야 됩니다.
자, 물음 없이 가는 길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.
가겠습니다. 그댈 보내고서 정처 없이 끝이 없는 길을 걷는다. 바람결에 구르는 낙엽 따라 초라하게 늘어진 내 그림자 저편 멀리에서 애쓰지마 애써 뒤로 하고 걷는다. 당신까지 속이며 떠난 나를 처량함에 따라서 내 기억들 아무름 없이 걷다가 보면 그대의 얼굴 잊혀지겠지. 물음 없이 또 걷다 보면 그대 이름까지도 지워지겠지. 나는 또 오늘도 그리워진 마음에 미는 길을 따라서 걷고 있구나.
아무름 없이 걷다가 보면 그대의 얼굴 잊혀지겠지. 물음 없이 또 걷다 보면 그대 이름까지도 지워지겠지. 나는 또 오늘도 그리워진 마음에 물음 없이 길을 따라서 걷고 있구나. 나는 또 오늘도 그리워진 마음에 물음 없는 길을 따라서 걷고 있구나. 물음 없이 길을 따라서 걷고 있구나.
야, 물음 없이 가는 길.
이제 전 쫄아가지고 노래도 못 부르겠네요.
우리. 예.
<laughs>
아, 제대로 하셨네, 제대로.
아직 이게 아니 가사가 들려져 가지고 눈을 깔고 봐가지고.
이 노래 이제 엘프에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이제 악보를 이렇게 보면서 부를 수가 있으니까 오늘 뭐 처음 부르는데 어떻습니까?
네네. 네네. 접하기 좋은 노래예요. 접하기 좋은 노래.
그 뜻이 무슨 뜻입니까?
근접하기 좋은 노래. 따라 부르기 좋은 노래.
아, 따라 부르기.
하지만 앵간히 어렵다는 거.
좀 애매모호한, 애매모호한,
<laughs> 예, 애매하게 어렵다는 거. 근데 계속 들으면은
애매.
예.
이제 흡수력이 되는 곡.